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V앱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지금 미국 LA에서 오늘 스케줄 끝나고 방금 호텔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오늘 V앱을 킨 좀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발렌타인데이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머리를 잘랐어요. 그래서 머리 자른 모습을 몬베베한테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V앱을 켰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애들이 뭐하고 사나 궁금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갖고 그런 거 얘기해 주려고 V앱을 켰습니다. 그리고 조금 TMI를 알려드리자면 이제 일정이 그래도 조금 타이트하다 보니까 아침에 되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헤어 메이크업 순서를 정하는데, 제가 어제 가위바위보에서 져가지고 오늘 1번으로 헤어 메이크업을 했는데, 방금 막 도착해가지고 또 가위바위보를 했어요. 내일 할 거를. 근데 또 1번이 됐어요. 기분이 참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2번 누구냐고요? 2번이 현우 형. <laughs> 2번이 현우 형. 자, 이거 알려드릴게요. 형원, 1번 형원, 2번 현우, 3번 기현, 4번 IM, 5번 민혁. 이 순서예요. 지금 제가 좀 사실 그리고 살이 쪘어요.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안 느껴지시나요? 저만 느끼는 건가요? 얼굴살 올랐죠, 저? 맞아요. 저 얼굴에 살이 올랐어요. 큰일 났어요. 더 쪄도 된다고요? 맞아요. 좀 더 찌려고요. 조금 찐 김에 그래도 약간 건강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한 5kg 정도 쪘으면 좋겠어요. 그냥 제 바람이. 운동 계속 하고 있냐고요? 저 운동은 그냥 팔굽혀펴기? 오늘은 못했어요. 일어나는 거에 최선을 다했어요, 저는. 아침에 운동을 제가 했잖아요. 오늘 V앱 못 켰어요. <laughs> 오자마자 바로 기절했을 거예요. 무대하다가 무대에서 쓰러지면 또 얼마나 걱정하겠어요. 그래서 근데 또 쓰러질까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좀 되게 많으셔가지고, 그리고 또 제가 스스로도 쓰러질 것 같아가지고 그걸 좀 피하고자 저는 하는 거라서. 붓기 빼는 방법이요? 그냥 다 보진 못했는데, 이게 붓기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좀 알려주세요. <laughs> 겨드랑이 치면 잘 빠진다고요? 막 겨드랑이, 이렇게 겨드랑이 치는 거 내일 한번 해볼게요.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 좀 <laughs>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V앱 와서 겨드랑이 치는 거 보고 싶어요? <laughs> 여러분 지금 밤이라서 지금 여기가 밤 8시 반이에요. 지금 붓기 조금씩 빠지고 있을 때예요. 그래서 안 쳐도 빠져요, 여러분. 진짜로 여러분이 보고 싶다고 하면 치긴 쳐줄게요. 근데 지금 밤 여러분들만 괜찮으면 전 상관없어요. 어디든 다 치지. <laughs> 겨드랑이 치기 좋은 시간이라고요? <laughs> 대단한데. 쳐주라고요. <laughs> 어떻게 쳐야 돼? 여러분. <laughs> 아닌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여러분들 또 원하니까 여러분들 위해서 또 쳐줘야지. 이렇게 쳐야. 아. <laughs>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 쳤어요. <laughs> 또 붓기 더 빠지면 여러분한테 더 좋은 얼굴 상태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한번 친 거예요. 오버워치 무슨 캐릭터 하냐고요? 저 오버워치 안 한 지 좀 오래됐어요. 그때 욕 먹고 나서 윈스턴 한번 했다가 욕 좀 세게 먹어가지고 아 이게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근데 하면서 이런 그게 오더라고, 머리에. 아 내가 이거를 이런 욕을 먹으면서 이거를 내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해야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접었어요. 오버워치는 티어를 할 것도 없었어요. <laughs> 저는 맥크리밖에 안 했어요. <laughs> 뭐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제가 주로 하는 캐릭터가 있었고 창균이가 주로 하는 캐릭터가 있었어요. 이제 서로 이제 막 자존심 대결을 하다가 둘이 1대1을 했어요. 여기서 진 사람은 쿨하게 아이디를 삭제를 하자. 자신감이 넘쳐서 오케이 했죠. 그래서 이제 그 후로 이제 오버워치는 끝. 여러분, 저는 안 피곤해요. 저는 강철 체력이기 때문에 제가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도 멤버들 사이에서 건강한 걸로 되게 유명합니다. 제일 비실비실하게 보여도 얼마나 건강하고 제일 덜 아픈데요. 그건 편견이에요, 여러분. 툭 치면 쓰러질 것 같은데? 바람 불면 날아갈 것 같은데? 다 편견입니다, 여러분. 누가 키읔을 되게 많이 쓰네. <laughs> 여러분, 누가 키읔 너무 많이 써. 바람에 날아가. 여러분, 저 실제로 보신 분 생각보다 그렇게 날아갈 것 같지 않아요.
실제로 보면 이럴걸요? 어? 뭐야, 덩치 왜 이렇게 커? <laughs> 아, 죄송해요. 이거 그건 아니고, 어? 생각보다 덜 말랐네? 이거 바로 나올걸요? <laughs> 어떤 분이 너는 그냥 길고 얇은 빗 같다고 하시는데 그 머리 빗는 빗 그 얘기 하시는 거죠? <laughs> 이 빗이 아닌 거잖아요. 그 빗을 얘기한 거잖아요. 이 머리 빗. 빗, 올해 목표 빗을 탈출하는 걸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빗에서 좀 업그레이드해서 롤, 머리 롤 정도. 뭔지 아시죠 여러분? 그 꼬리 빗 말고 좀 두꺼운 롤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올해 목표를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돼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볼 수 있으면 인사 또 드릴게요. 그러니까 또 우리 좋은 모습으로 인사를 합시다.